한번 해주시죠. 이때 아니면 또 목사님한테 영상편지 제가 목사님한테 보내드릴게요.
<laughs> 난 그런 거 할 줄 몰라.
예. 목사님은 늘 기억하시고 기도하고 계세요. 올해 좀 괜찮으시면 한번 예배 나오시면 맞죠?
이제 또 13일 날 강당에 갈 수 있나?
좀 13일 날, 예배 이제 리모델링 끝나면 그때 한번 이렇게 오시면 되겠다, 맞죠?
예. 아, 그때 갈 수 있으면 내가 가고, 어, 어, 예.
그때 그러면 목사님한테 한번 또, 예. 네, 감사하네요. 예. 그때 갈 수 있으면 좋죠. 예, 하나님의 예배를 또 하나님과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이 지켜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주님이 사랑하는 권사님 늘 건강하게 지켜주시옵소서. 아픔으로 또 다 나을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